자, 지금 좀 쌤이 해보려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이제 평균이다, 편차다, 분산이다, 표준 편차다라고 하는 요런 요 말, 이게 교육과정이 개편되면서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안 배우고 올라온 건데 여기서는 지금 나오거든요. 우리 통계를 하기 위해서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요게 뭔지는 좀 알자라는 겁니다. 뭔지도 모르고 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자, 일단 요걸 하는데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건 대표값이다라는 의미와 산포도라는 의미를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자, 일단 얘기하면 대표값으로 얘기되는 것이 평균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건 산포도라고 얘기되는 것이 편차, 분산, 표준 편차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도 분산하고 표준 편차가 중요하다. 자, 일단 딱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를 딱 요거예요. 대표값이라고 하면 그 전체 키든 점수든 전체 아이들의, 전체 애들의 대표되는 점수, 그게 대표값이고요. 산포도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 얘네들이 얼마나 많이 흩어져 있는가 이런 의미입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요렇게 이제 변량들이, 변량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자, 요런 변량들이 요렇게 딱 몰려 있다라고 하십시다. 그러면 요 가운데 있는 게 딱 평균의 의미겠죠. 그죠? 가운데 있는 게 평균의 의미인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 반의 점수를 딱 우리가 냈을 때 무슨 뭐 10점부터 100점까지 있다. 그럼 평균 뭐 55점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어떤 걸 보면 딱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고요. 변량들이 쫙 이렇게 몰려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 쌤이 변량이라는 용어를 썼는데 변량이 뭔지를 왜 알죠? 변량. 이건 배웠습니다. 이건 중학교 1학년 때 책에 나옵니다. 여러분들 도수 분포표하고 할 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슨 뭐 10점 맞으나 20점 맞으나 30점 맞으나 35점 맞으나 뭐 17점 맞으나 이렇게 했을 때 요 나와 있는 하나하나를 가지고 우리가 변량이라고 얘기합니다. 변량. 그러니까 자료들의 하나하나를 변량이라고 합니다. 자료를 수량으로 나타낸 값, 그걸 우리가 변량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하나하나들 몸무게에 뭐 자료를 우리가 나타낸다 그러면 뭐 35kg, 뭐 50kg, 80kg 이런 것들이 다 변량인 거지. 그지? 자, 변량들이.
얘네들은 그나마 좀 많이 흩어져 있는 거고 지금. 근데 변량들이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몰려있을 수는 있는 거야. 무슨 알겠나? 어? 자, 요렇게 딱 되면 여기 평균은 똑같아. 그래서 봐라. 얘네들을 보면 변량들이 많이 흩어져 있어요? 적게 흩어져 있어요? 많이. 얘네들은 적게. 그죠? 근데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A반이 있고 A반이 있고 B반이 있고 이 반에 평균이 있고, 자, 분산으로 한번 해볼까요? 분산이 있다 이렇게 봤을 때, 그러니까 A반의 수학 성적도 평균은 7점이고 B반의 수학 성적도 평균은 7점이야. 그러니까 평균은 똑같다는 거야. 근데 다 이런 거지. 요 반은 분산이 예를 들어 20인데 요 반은 분산이 뭐라? 자, 요 분산이 뭐라 그랬냐면 산포도 얼마나 많이 흩어져 있는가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말에 분산이 크다는 건 잘 들어. 얘네들처럼 많이 흩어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잘하는 아도 많고 못하는 아도 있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 A반은 100점짜리가 있는 반면 40점짜리도 있는 거야. 예를 든다면. 그러니까 점수 차이가 많은 거지. 잘하는 놈하고 못하는 놈하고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지. 근데 분산이 작은 반. 봐라. 적게 흩어져 있는 거야. 적게 흩어져 있는 거야. 얼마나 많이 흩어져 있는가를 나타내는 정도가 산포도인데 요 B반은 산포도가 작은 거야. 그러면 이제 적게 흩어져 있다는 거지. 평균은 70이니까 무슨 뭐 한 80점, 60점 뭐 요 정도로 오밀조밀하게 점수 배치가 있다는 거야. 그게 봐라. 이걸 딱 보고 이렇게는 몸으로 보는 거지. A반이 공부 잘하나 B반이 공부 잘하나 똑같은 거야. 근데 A반의 성적이 더 고르나 B반의 성적이 더 고르나? B반의 성적이 더 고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그런 게 우리가 지금 여기서 보려고 하는 산포도라는 겁니다. 되겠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평균과 얘네들을 구하는 거. 그러니까 일단 평균이 뭔지 산포도가 뭔지를 봤습니다. 뭐라는 건 봤습니다. 뭐다. 이게 뭐구나. 요건 봤습니다. 자, 하면요. 얘네들이 가지고 실제로 평균을 구하는 방법, 편차를 구하는 방법, 분산을 구하는 방법, 표준편차를 구하는 방법을 보시자. 자, 순서대로 봅니다. 표준편차가 여러분들이 제일 마지막에 구하게 될 거고요. 표준편차 하기 전에 딱 분산을 구하게 될 거고요. 자, 여기는 공간을 좀 두십시오. 이쪽에 적을게, 이쪽에 쌤이 공식을 적으려고 하는 거야. 근데 분산 공식은 두 개니까 칸을 좀 비워놨고요. 그 밑에 편차라는 놈이 있고요. 편차라는 놈이 있고요. 평균이라는 놈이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평균, 편차, 분산, 표준편차까지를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어야 된다. 자, 평균을 못 구할 사람은 없잖아, 그지? 어? 평균을 못 구할 사람은 없죠. 자, 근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이제 쌤이 일단 지금 여기서 정리하는 건 여러분들이 분산이 뭔지 표준편차가 뭔지 아직 안 배웠으니까 그걸 한번 정리를 해주려고 하는 거고, 실제 우리가 확률에 들어가, 통계에 들어가면 요 공식들이 그대로 다시 한번 더 나옵니다. 근데 조금 다릅니다. 조금 달라요. 조금 달라요. 그 다른 건 그때 가서 얘기합시다. 일단 얘네들이 뭔지만 우리가 좀 보십시다. 자, 평균은 그냥 평균이고요. 편차가 뭐냐면 이렇습니다. 변량에서 평균을 뺀 것, 변량에서 평균을 뺀 것, 그게 딱 우리가 보는 편차입니다. 아, 그리고 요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평균은요, 평균을 우리가 쓸 때 어떻게 보통 쓰냐면 M이라는 문자를 씁니다. 평균 M이라는 문자를 쓰고, 예? 또 요렇게도 씁니다. 그냥 M만 일단 적어놓을까? M도 쓰고요. 요렇게도 씁니다. 뒤에 가서 어차피 나오는 표현이니까 E 해가지고 X 이렇게 씁니다. 요 X에 대해서는 어떤 우리가 변수로 보는 건데 중요한 건 E를 쓰면 평균이다. 요 기호는 알아놓으십시오. 편차는 다른 거 없고요. 분산은요, 요런 기호를 씁니다. 분산은 요런 기호를 써요. 자, 요게 지금 새로운 기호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읽어요? 시그마라고 읽죠. 요것도 시그마라고 읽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6이지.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우리 미분할 때 델타 X, 델타 Y 이래 보면 변화량을 표현할 때 델타라는 표현을 쓰잖아. 좀 달라요. 6하고 반대 방향으로 쓰십시오.
꼭 거꾸로 그려야
거꾸로 쓰십시오. 그래야 여러분들 안 헷갈립니다. 시그마라는 이름은 똑같아. 시그마예요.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의 제곱이 분산이고요. 시그마 제곱이 분산입니다. 시그마의 제곱, 그러니까 기호입니다. 기호. 기호입니다. 기호니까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시고 시그마라는 기호를 쓴다. 시그마 제곱 요렇게도 쓰고요. 우리가 요렇게도 씁니다. V, X 요렇게도 씁니다. 분산은.
VX 이렇게 씁니다. V라는 분산을 쓰고 표준 편차는 말이에요. 분산에서 제곱을 띈 겁니다. 분산에서 제곱을 띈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따가 생각했지만 표준 편차는요, 우리가 분산을 구한 다음에 루트를 덮어 씌우면 그게 표준 편차가 됩니다. 루트 분산이 표준 편차입니다. 루트 분산이 하고 시그마 쓰고요. 그러니까 요 VX처럼 이렇게도 쓰기도 해요. 시그마 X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여기는 뭐 어차피 똑같으니까 굳이 뭐 쌤이 구분 안 하고, 그러니까 분산을 V, 평균을 E 이렇게 쓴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어쨌든 편차는요, 변량에서 평균을 뺀 겁니다. 평균을 뺀 게 편차입니다. 공식으로 기억해 주시고, 그럼 이제 분산이 어떻게 되는가? 분산을 보는 공식은 두 가지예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다 잘 써야 됩니다. 분산의 공식은 이렇습니다. 편차를 말이에요. 편차를 제곱하세요. 편차들을 다 제곱해서 평균을 냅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변량이죠, 변량. 제곱하시는 겁니다. 변량을 제곱해서 평균을 내요. 거기다가 우리 평균 구해놓은 거 있죠. 그 평균 구해놓은 거에 제곱을 해냅니다. 이렇게 해도 분산이 나옵니다. 공식은 외우셔야 됩니다. 미안하지만 외우셔야 됩니다. 증명은 또 안 합니다. 공식은 외우십시오. 그래서 분산에다가 루트를 덮어 씌우면 표준 편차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러다 칠까 7, 9, 10, 11, 13 그러다 칠까 요 다섯 개의 무슨 뭐라 하자, 뭐 점수든 뭐라고 하자. 얘네들의 평균, 편차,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해라. 자, 일단 평균부터 갈까. 평균부터. 평균 못 구하는 사람은 바보. 다 더해서 얼마로 나눈다?
5.
5로 나누면 되겠지? 그지? 다 더하면 20, 20, 10이니까 50이다. 그지? 다 더하면 50입니다. 그걸 5로 나누니까 평균 얼마? 10이죠. 자, 평균은 쉽게 간다고요. 평균은. 근데 그 다음 하는 게 뭐였노? 편차에서 편차. 근데 편차의 공식을 봐봐. 변량에서 평균 뺀 거야. 변량에서 평균 뺀 거야. 자, 편차를 잘 이해하면 분산과 표준 편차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게 될 거예요. 뭐라고? 왜 하게 됐다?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잘 보세요. 자, 편차를 볼까요?
편차는 말이야. 자, 평균은 요 5개의 값의 평균으로서 딱 하나의 숫자를 적었지. 대표값 하나의 숫자를 적었어. 편차는 한번 봐봐. 뭐고? 변량에서 평균, 변량에서 평균을 뺀 거라 그랬어. 7에서 10 빼면 뭡니까? 그러니까 순서 바뀌면 안 됩니다. 변량에서 평균 빼는 거면 순서 바뀌면 안 된다. 7에서 10 빼면 얼마?
마이너스.
9에서 10 빼면, 10에서 10 빼면, 11에서 10 빼면, 13에서 10 빼면.
마이너스. 0. 1.
자, 평균은 한 개인데 편차는 5개가 나옵니다. 왜? 변량이 5개였으니까. 근데 말해 야를 통해서, 요 편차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하나의 값을 만들고 싶은 거야. 요게 산포도 값이란 말이야. 얼마나 흩어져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산포도 값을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데, 이걸 통해서 하나의 값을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을까? 찾아 그대로 한번 봐봐.
0.
0되지 다 합하면. 이 5개를 때려 훔치갖고 하나의 값을 만들고 싶은데 그게 뭔데? 다 더해서 평균 내는 거 알겠나? 더하면 0 돼버린 거라. 그래서 참고, 편차들의 총합은 무조건 하고 이놈들이 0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편차의 총합들은 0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편차에서 멈추지 않고 분산과 표준 편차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봐봐. 분산은 왜 편차를 제곱을 했겠노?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랬어. 마이너스였잖아. 제곱해봐. 9. 맞지? 제곱해봐. 1, 0. 제곱하면 1, 9지. 요거 편차를 제곱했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분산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편차를 제곱했는 놈들을 평균 내는 거야. 20이다, 그지? 20을 또 5로 나누니까 분산이 결국 4가 나온 겁니다. 분산이 4니까 표준 편차는 얼마겠습니까?
2.
분산이 봐라. 편차를 제곱해갖고 나온 게 분산 아이가. 그럼 제곱하기 전으로 되돌리자라는 게 루트 분산인 거야. 되겠니? 그래서 표준 편차가 딱 얼마? 2로 끝나는 거죠. 이렇게 나오는 거야. 봐라. 표준 편차는
4.
무조건 양입니다. 표준 편차는요, 무조건 양입니다. 무조건. 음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건 약속입니다. 산포도의 약속입니다. 분산의 양의 제곱근으로 정하자라는 정의예요. 정의입니다. 정의.
그래서 표준 편차는 무조건 양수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평균, 편차, 분산, 표준 편차를 이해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되겠습니까? 자, 이제 도수분포표에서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는 거예요. 선생님은 그냥 간단한 도수분포표를 하나 그려놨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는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되는데 실제 우리 통계에서 이 지금 확률 다음에 배우는 이 통계에서 나오는 것은 도수 분포표의 상황과 거의 똑같은 상황이 생겨요, 지금. 그래서 도수분포표에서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찾아가는 그 과정을 한번 보고 가려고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일단 간단하게 간단한 그림 하나 그렸습니다. 간단한 도수분포표. 계급이 7, 8, 9고 도수는 3명, 4명, 3명입니다. 자, 일단 평균은 어떻게 올까요? 여러분들이 평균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와요? 자, 10분의 하죠, 10분의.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7점짜리가 3명, 8점짜리 4명, 9점짜리 3명이잖아. 7, 3, 21, 8, 4, 32, 3, 9, 27까지 하니까 되나요? 80이죠, 그죠? 그럼 평균은 딱 8이겠네요. 됐죠? 평균 8입니다. 자, 평균 다음에 하는 게 뭐라고요? 편차. 그죠? 편차가 나와야 그 편차를 제곱해갖고 평균 내면 그것이 분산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편차를 또 적어보십시다. 있나요? 평균이 8이니까 7에서 평균 8을 빼면 마이너스 1, 8에서 8을 빼면 0, 9에서 8을 빼면 1 이렇게 됩니다. 그죠? 됐죠? 자, 편차 나왔고요. 편차에서 끝이 아니라 요 편차를 뭐 해야 된다? 제곱을 하겠죠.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를 제곱하면 요거 제곱하니까 1 되고요. 0이고요. 제곱하니까 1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는 분산이 뭐였다? 분산이 편차를 제곱해서 평균 내는 거였습니다. 편차 제곱했죠? 이거 평균 내야 된다고요? 그럼 봐라. 다 더해서 3으로 나누는 게 평균이가. 이거 다 더해서 3으로 나누는 평균이가. 지금 우리가 무슨 표다? 도수분포표다. 평균을 구하려면 누구랑? 도수랑 곱해야죠. 이 도수랑 곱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평균을 구한다는 건 도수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 잘 기억하십시오. 평균을 할 때는 도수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 그래서 봐라. 여전히 평균이니까 10분입니다. 편차 제곱 평균. 그럼 편차 제곱했는 1은 도수가 3이었으니 3. 0은 4. 그러니까 0.
1은 또 3 곱하는 겁니다. 1 곱하기 3, 0 곱하기 4, 1 곱하기 3. 그런 거다, 그죠? 그럼 10분의 6 해가지고 5분의 3이 우리가 원하는 분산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표준편차가 루트에서 5분의 3인 겁니다. 뭐 유리하시면 될 거고요. 유리하시면 될 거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도수 분포표에서 우리가 지금 평균 분산 표준편차 구하는 것까지 주로 이제 요 상황과 비슷하게 이제 우리가 앞으로 돌아갈 거예요. 우리가 지금 확률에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상황이 말이에요. 되겠죠? 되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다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이야기였습니다.